어, 너무 예쁘다. 어머나. 너무 예쁘다. 음. 마음 편하지 않게. 아이고.
언니 욕하려고 왜? 언니 오버핏 좋아하는
호박고구마, 호박고구마. 뻥튀기. 뻥튀기 기계 좀 찍어 갈게요.
예.
아이고. 그거 좀 하나 주세요.
예, 아무거나 두 가지 오천 원입니다.
네.
예. 주세요.
이거 살찌지요? 요렇게 세 가지 샀답니다. 요로, 요거 하나, 요거 하나, 요거 하나. 이렇게 많어. 예, 푸짐하다.
거기 살 안 찌긴 안 찌긴.
응? <laughs> 살았지.
맛이.
살.